싸우지 말아요.
커피?
어, 일단 커피. 이건 어디든 있네.
아, 옆에 없었으면 좋겠다. 신나 벌써? 벌써 신나 보여? 오늘 잘할 수 있습니까? 잘 하겠습니다.
잘할 수 있습니까?
그래. 세 시간 동안 잘 하겠습니다. 그래.
약속할 수 있습니까?
스물여덟 시간도 했습니다. 그래. 아, 이거 뭐게요?
진짜 의지의 한국인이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주먹밥. 이건 뭐게요?
얘가 냄새가 많이 나는구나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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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두구두구두구. 주먹밥. 그럼 얘는 뭐게요? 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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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
두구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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. 단무지. 어디가? 엄마 아빠랑 어디가? 응? 페루 가지, 페루. 칠레에서 페루 가지. 페루가 어디예요? 페루가 어디예요? 여긴 어디예요? 숭숭이지, 숭숭이. 음. 그러니까 우버에 택시는 안 잡혔는데 여기 따로 존을 만들었네.
어.
근데 살짝 멀리 만들었네.
어.
샘숭?
응, 샘숭. 금 늙은 것 같아.
어, 확실히.
언제 체크인 할 수 있을까? 엄청 상큼하다.
어때?
끝맛이 엄청 깔끔하고 엄청 상큼해.
상큼해? 상큼해?
첫맛이.
페루 와인은 아무것도 안 먹어봤어.
먹어봐.
먹어볼까? 이거 먼저 먹으라는데? 응? 응?
이거 먹어봐봐.
응.
어떠, 어, 어디 줄까? 이거?
아무거나
미쳤지.
여기 내려줘.
그냥 먹어야 돼, 한 입에. 미쳤지.
음,
미쳤지.
엄청 부드러워. 음,
얘는 대, 베스가 대구인가? 대구.
음.
이거 풀면 되나?
느낌이 어때? 아, 안에.
솔베.
오, 먹고 말해줘.
와, 카카오 향 미쳤다.
진짜?
와, 향 맡아 먼저.
Pacific. 뭐 골랐어요? 최종 보여주세요.
음, 칠사 사이즈랑, 응.
엄마 스타일이네. 그리고
그다음에,
음 귀엽다.
이거 좋지?
음 귀엽다 귀엽다.
근데 귀여운 거 진짜 많다. 완전 가을에 딱 입히고 싶어.
응, 너무 센스 있잖아.